팔월 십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신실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고되고 버겁습니다. 쏟아지는 폭우를 대처할 능력도 없고 나 자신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으면 잠시 안도하지만 또다시 염려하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다니엘서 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임금님, 임금님은 거대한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 신상이 임금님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은 크고 그 빛이 아주 찬란하며 그 모습이 무시무시하였습니다. 그 신상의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쇠이고 그 무릎 아래는 쇠이고 발에, 발은 일부는 쇠이고 일부는 진흙이었습니다. 또 임금님이 보고 계시는 동안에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 들어와서 쇠와 진흙으로 된 그 신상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습니다.
그때 쇠와 진흙과 놋쇠와 은과 금이 다 부서졌으며 여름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바람에 날려가서 흔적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에 가득 찼습니다. 이것이 그 꿈인데 우리가 그것을 풀이하여 임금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임금님, 임금님은 왕들 가운데서도 으뜸가는 왕이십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임금님께 나라와 권세와 힘과 영광을 주셨습니다. 사람과 들의 짐승과 공중의 새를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임금님의 손에 넘겨주시고 이 모두를 다스리는 통치자로 세우셨습니다. 임금님은 바로 그 금으로 된 머리이십니다. 임금님 뒤에는 임금님의 나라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뒤에 놋쇠로 된 셋째 나라가 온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넷째 나라는 쇠처럼 강할 것입니다. 쇠는 모든 것을 으깨고 박살냅니다. 쇠가 모든 것을 부서뜨리는 것처럼 그 나라는 문 나라를 으깨고 부서뜨릴 것입니다. 임금님이 보신 발과 발가락의 일부는 토기장이의 진흙이고 일부는 쇠였던 것 같이 그 나라는 나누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님이 진흙과 쇠가 함께 있는 것을 보신 것 같이 그 나라는 쇠처럼 강한 면도 있을 것입니다. 그 발가락의 일부가 쇠이고 일부가 진흙인 것 같이 그 나라는 그 나라의 일부는 강하고 일부는 쉽게 부서질 것입니다. 임금님께서 진흙과 쇠가 함께 있는 것을 보신 것 같이 그들이 다른 인종과 함께 살 것이지만 쇠와 진흙이 서로 결합되지 못하는 것처럼 그들이 결합되지는 못할 것입니다. 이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터인데 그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이며 다른 백성에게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 나라가 도리어 다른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입니다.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들어 와서 쇠와 놋쇠와 진흙과 은과 금을 깨는 것을 임금님이 보신 것은 위대하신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임금님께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꿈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이 해몽도 틀림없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그대에게, 그에게 주도록 명령을 내렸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 가운데서 으뜸가는 신이시요 모든 왕 가운데서 으뜸가는 군주이시다. 그대가 이 비밀을 드러낼 수 있었으니 과연 그대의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는 분이시다. 왕은 다니엘의 지위를 높이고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바벨론 지역의 통치자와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삼았다. 또 왕은 다니엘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빌론 지방의 일을 맡아서 다스리게 하였다. 다니엘은 왕의 궁정, 궁전에 머물렀다. 아멘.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에게 꿈의 내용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읽었던 것처럼 느부갓네살은 꿈에서 거대한 신상을 보았고 그 신상의 머리가 순금, 가슴과 팔은 은, 배와 둔부는 청동, 다리는 쇠, 발은 쇠와 진흙이 섞인 혼합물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이지 않는 손이 떠낸 돌 하나가 날아와서 그 신상을 쳐서 부수고 쇠와 독, 음, 독이, 진흙으로 된 발을 부서뜨렸던 것이죠. 그리고 신상은 산산조각이 났고 그 신상을 친 돌은 거대한 산이 되어서 땅 위에 우뚝 섰고 그렇게 된 모든 과정이 바로 느부갓네살의 꿈이었다라고 다니엘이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니엘은 그 꿈을 해석하지요. 느부갓네살이 강력한 군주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권세와 힘을 또 영광을 주셨기 때문에 느부갓네살은 그렇게 강력한 군주로 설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후, 금으로 된 머리가 바로 느부갓네살을 상징했던 것인데 그 후에 바빌로니아보다 못한 나라가 일어섰고 그것이 바로 은으로 된 나라라고 말했던 것이고 세 번째 나라 청동, 놋쇠로 된 나라가 섰는데 그 나라가 온 천하를 지배하는 일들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나라가 쇠와 같이 강한 나라가 일어났고 그것 음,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나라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쇠로 된 다리가 그 진흙과 혼합되었다는 것을 말하면서 이것은 결, 결국 결합되지 못하는 일들로 이렇게 결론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세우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사람의 손으로 떠내, 떠낸 것이 아닌 돌 하나가 와서 그 신상을 무너뜨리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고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지 않는 나라, 바로 하나님께서 나라를 세우셨다는 것이죠. 자, 이러, 그런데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이러한 역사의 흐름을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다니엘이 말하고 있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그것을 알려주고자 하셨다는 것이죠. 다니엘은 그것을 알려주는 한 쓰임받는 한 사람으로 지금 세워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이 말을 마쳤을 때 다니엘을 앞에서 무릎을 꿇고 다니엘에게 대한 경외감을 가지고 다니엘에게 예물을 주는 그런 장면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에게 너의 하나님이, 또 다니엘과 세 친구들 함께 있는 그 친구들에게 바로 너희들의 하나님이 모든 신보다 위대한 신이시다, 모든 비밀을 밝히시는 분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을 높은 자리에 앉혔고 바빌로니아 전 지역을 관할하는 통치자와 지혜자로 삼았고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지방을 다스릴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그리고 또 이, 이 나라들, 흘러가는 어떤 나라들이 역사적으로 어떤 나라인지 우리는 충분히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겠죠. 바빌로니아 이후에 나타나는 나라들, 로마까지 이어지는 그 나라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그 역사의 흐름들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음, 이 말씀을 묵상하는 과정에서 제가 언급하는 것은 생략하겠지만 몇 가지 생각해 우리가 또 어, 우리가 분명히 명확하게 짚고 나아가야 하는 역사의 모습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던 이방의 젊은 왕의 생각을 하나님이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고 그 왕의 생각 속에 하나님께서 깊이 관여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에게 미래를 알게 하시는 일이 나타났다는 거죠. 다니엘은 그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 봅시다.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라고 자주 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바로 그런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 고백이 우리 삶의 일부 영역, 우리 자신이 원하는 영역 또는 익숙한 영역에서만 하나님이 주인이시라고 인정하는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관심이 없는 영역에서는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아도 별 생각 없고 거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말하지만 내가 원하는 세상, 내가 한계를 짓고 있는 그 세상에서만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내가 알지 못하는 영역, 관심이 없는 영역에서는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셔도 난 별로 상관하지 않고 살겠습니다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도 말씀하실 수 있고 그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관여하시고 움직이실 수 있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 땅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모든 사람들의 주인이시다라는 생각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에는 과연 속해 있는 것인가 질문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태도가 더욱더 신중해져야 될 필요, 또 더 세심해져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미친다면 그 손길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때로는 기대하고 때로는 더 세심하게 살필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께서 관여하고 계시다면 과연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떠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야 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제한 짓고 내, 내게 뭔가 유익을 주는 그러한 영역에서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그것들을 분명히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익숙하지 않고 내가 낯설고 때로는 나를 변화시켜야 하거나 내가 도, 도전해야 되거나 내가 무엇인가를 품어야 하거나 그러한 일들이 생길 때는 별 관심 없이 그저 내가 원하는 영역에서만 주인 되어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면 우리는 그것이 잘못된 신앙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성찰해보고 점검해보고 하나님의 변화의 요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그 요구를 받아들여야 할 때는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 마음 품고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오늘도 중보하면서 이 땅의 전쟁이 그치기를, 이 땅의 환경과 모든 피조세계의 질서가 온전히 회복되기를, 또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